너무나 해.
죄송합니다. 어떻게 다를지 모르겠는데 여기 체육부대 하루 일과를 말씀드리자면 일단은 6시 반에 이제 기상을 해서 6시 반에 기상을 해서 이제 아침 점호를 나갑니다.
음,
아침 점호를 나가서 네, 이제 점호가 끝나면 7시 반에 이제 아침 식사를 시작을 하고, 네. 그 다음에 저희는 이제 오전에 훈련이 있으면 오전에 훈련을 진행을 하고요.
네.
경기를 하고 왔으면 전날 경기를 했으면 이제 오전에 감독님께서 이제 휴식을 하라고 말씀을 해주시고, 그렇지 않으면 평상시 같으면 이제 오전에 일과가 시작이 되니까 뭐 개인 훈련을 거의 대부분 선수들이 나가서 훈련을 하고 있고, 점심 먹고 오후 일과를 또 시작을 하기 때문에 이제 그때는 이제 선수 단체로 훈련을 하고, 네, 훈련 끝나면 이제 5시부터
네. 훈련하고, 긴 시간, 네.
5시부터 이제 뭐 씻고 뭐 정리하고 해가지고 5시부터 휴식 이제 자유시간을 가지면서 6시에 식사를 하고 또 9시 반에 점호를 하고 그다음에 10시에 이제 소등을 하는 스케줄로, 네. 한 달에 한 번 돌아가면서 불침범은 안 하고 당직을 한 번 했었습니다.
당직을, 다시 돌아오면서.
네, 했었습니다. 네.
또 이제 또 좀, 저도 또 이제 제가 또 군생활 했을 때 저는 개인적으로 제일 좋았던 건 확실히 PX 이런 건데.
한 달에 두세 번은 그래도 가는 것 같아요. PX에. 네, 가서 음료수도 여러 가지 많이 있고, 네, 화장품도 여러 가지 좋은 게 많아가지고 이제 네, 그런 것도 이용하고.
음, 네네, 그쵸, 그쵸. <laughs> 네네네. 그런 거 영향하시는구나.
진짜 약속이 있지 않는 이상, 네, 그냥 집에서 그냥 쉬는 거 좋아하고 또 잠자는 걸 좋아해가지고
음, 음. 어떻게 보면 좀 군생활이 좀 맞을 수도 있겠네요.
너무 잘 맞는 것 같은데.
너무나 해.
<laughs>
<laughs> 이 질문에 좀 답변도 좀 궁금한데요.
죄송합니다. <laughs> 뭐 저는 이제 우영이가 뭐 앞으로 계속 좋은 선수가 될 거라고 생각을 했었고, 프라이부르크에 있을 때도 같이 있을 때도 정말 좋은 잠재력을 보여줬기 때문에 더 계속 성장하고 발전할 거라고 저는 뭐 생각을 하고 있었고, 작년에 또 프라이부르크에 좋은 시즌을 보냈기 때문에 네, 했던 거예요.
음, 네, 보냈죠. 네. 요새도 연락 주고받으세요?
지금은 우영이 또 휴가고 이래가지고 프리시즌에도 본인만의 또 시간이 필요하지 않겠어요? 그래가지고 연락은 안 했고 이제 또 한번 연락해야죠.
<laughs> 네네.
뭐 홍민이 형이라는 사람 자체는 정말 좋은 사람이에요. 제가 뭐 밖에서 봤을 때 뭐 누구 하나 이렇게 뭐라고 할 수 없을 정도로 정말 친절하게 모든 선수들 다 대하고, 그렇지만 또 훈련장 안에서는 주장으로서 해야 되는 그런 말이나 그런 행동 것들이 있잖아요.
음, 음, 네. 때로는 뭐 쓴소리도 할 수 있는.
좀 쓴소리도 할 수 있고 그런 부분들을 좀 너무 잘 하고 계신 것 같고, 그래서 저희 선수들도 항상 믿음직하게 승민이 형을 믿고 정말 잘 서로 다 같이 따라갈 수 있도록 저희 선수들도 최선을 다하고 있는 것 같아요.
네네.
네.
음.
김민재 선수 같은 경우는 최고의 선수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이탈리아 수비가 유명하잖아요.
유명하죠. 네네네.
그 속에서도 최고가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혹시 그 강남스타일 영상도 보셨나요, 이번에?
아, 예.
원래 평소 좀 성격, 뭐 신고식 이런 거 하셔도 좀 화끈한 성격이, 뭐 보이는.
약간 화끈한 스타일인 것 같아요. 예. 역시나 예의를 또 버렸구나 하는 생각을 했죠.
<laughs> 음.